7월 22일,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"인자야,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바스꾼으로 세웠으니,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. 가령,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..." 너는 꼭 죽으리라 할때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값을 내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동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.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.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피값은 내가 내 손에서 찾으리라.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경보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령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내 영혼을 보존하리라. 여호와께서 권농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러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강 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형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러시되 너는 가서 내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, 무리가 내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 매리니, 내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. 내가 내 혀를 내 입천장에 붙게 하여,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, 그들은 폐역한 족속임이니라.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내 입을 열리니, 너는 그들에게 이러기를 주 여와의 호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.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해가는 족속임이니라.